아, 노, 노미님 너무.
배신자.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어, 우리 한 명 없는데?
예,
누구 올까?
러시아의 엄마로 캐리해야 되겠구만.
이 운 좋은 호랑이 이분 잘해요. 좋다, 파티 좋다.
어, 우리 조합 좋은데?
어, 조합 기가 막혀.
아, 이거 무조건 노미님부터 잘라야겠다. 아.
어, 트레이서 괜찮다.
아성님이 무조건 물어줘요. 아, 저분 트레이서 잘하나 보다. 든든하구만.
어, 제 맥크리는 든든하지 않습니까, 형님?
든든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시메트라 있나 보네?
아, 윈스턴 너무 물고 들어가겠다.
오예, 우리 편이.
아, 이상한 거죠.
거점 거점 거점.
아, 맥크리, 씨. 같이 하네.
아, 결코 항복하지 않는다.
아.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마음껏 싸우고.
아, 진짜 저.
아, 저.
아, 저 루시우 진짜.
아, 루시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겠네, 저거 따라가다가. 아. 저희 한 번에 가죠?
이번에는 노루가 아니고 노미네, 노미.
분명 낙사시키긴 했는데.
중앙에 있어, 중앙에.
분명 낙사했을 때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건 죽여야 돼. 오케이.
아, 실수 안 들어갔어.
아, 아, 씨씨티비.
뭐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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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쁘진 않은데 아직 멀었어.
아, 뭐 이렇게 많어?
아, 내가 바로 마더의 M이다. 아, 뭐래.
전거 같습니다.
우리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거기 안에 리퍼 있어요?
어, 됐다. 나이스.
큰일 날 뻔했다.
거 너무 앞에 나간 사람 누구지?
너무 앞에 나가시면 안 돼요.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죄송합니다.
노미님부터 노미님.
와우. 리퍼.
아우, 저 놈이, 씨. 일로 와.
원숭이 공조심.
오케이. 윈스턴 잘라요. 제니스 앞에 뒤에.
아, 놈이 저거. 저거, 저를 어떻게 해야 될까?
뻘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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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궁.
아싸, 뻘궁 날렸다.
오케이.
리퍼 조심, 리퍼 조심.
저기 삼 리퍼예요.
공 쓰고 뛰셔가지고.
삼 리퍼.
아니, 탱 조지려고 작정했네.
이거 노른이 잡아야 돼요. 노른이.
피일인데?
위로 올라갔어요. 뒤에
아, 떨어졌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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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좋다. 이겼다. 이래야지.
제가 좀 앞에 가서 어그로 좀 끌게요.
방벽 씌웠습니다. 가세요. 계속 덤비시죠.
리퍼?
들어갑니다.
리퍼 조심.
리퍼 궁조심.
어. 아, 아깝다. 내가 너무 못했다, 마지막에. 아.
이겼네요.
또?
디바 못 들어오고.
어, 여기 궁 쓰기 좋, 좋게 해놨네. 여기 구멍 뚫어놨네.
역시 어제 모코장이 없어서 우리가 진 거였어, 맞죠?
그런 것 같아. 그게 제일 큰 것 같아. 그리고 알송님도 되게 잘해가지고.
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알송님 또 윈스턴 기가 막혀요. 아, 그래서 이번 판 한번 겐지 가시죠.
저요?
알송님, 알송님.
네? 안 돼요.
<laughs>
저 겐지로는 노른 노미님 못 죽여요. 너무 잘 피해요.
아, 그래요? 노미님만 좀 물어주세요.
<laughs>
저분만 죽이면 돼.
저는 제가 정크랫 했기 때문에 이겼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디바. 길막함.
쟤네 파라 했어요.
이거 파라 딸 사람 없는데?
아, 파라는 이맵, 이맵 파라 짜증나게 하는데.
제가 디바 죽으면 바로 솔저로 바꿀게요.
아, 저게 안 죽네. 어, 죽였다. 죽였지? 죽였네.
맥클릭, 맥클릭, 맥클릭.
저 빨고 죽은 것 같은데? 죽였네, 죽였네.
아, 뒤에 맥크리. 맥크리 잘한다.
아.
아, 파라를 내가 정크랫 죽일 수가 없네. 아, 딴 거 할래. 아, 열받아. 뭘로 죽이지? 아, 타요 형이 솔저.
파라 건물 위에 있어, 파라 건물 위에.
아, 맥크리, 씨.
파라 개피거든요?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얘기했어요? 우리 기지 쪽에 맥크리 있어요.
오케이.
뒷석양, 뒷석양.
석양입니다.
아씨.
와, 씨.
아, 못 먹었네. 이거 다 죽여! 이거 다 죽여!
어, 쩔었다.
오케이.
오, 나이스. 피오씨 지랄이네.
와.
아, 제발.
아우.
아, 이거 나한테, 안 돼, 안 돼.
아, 파라, 씨. 아, 파라! 아, 파라. 아, 저 바꿀까?
아, 아깝다.
아, 영 점 일 초인데.
파라 죽이긴 죽였어요.
존나 아깝다, 쉴드.
아직 싸울 수 있다.
어, 솔저 진짜 좋다.
다 오면, 다 오면.
알송님 가시면은 쉴드 돼.
갈게요. 갑니다.
루시오 상대 루시오 석양! 이, 정면, 정면.
알송님 들어가요. 쉴드 줄게요. 이쪽, 이쪽 접어줘요, 접어줘요. 이쪽, 이쪽, 이쪽.
아까 노, 노미님도 죽이고.
아, 오케이.
일단 죽였어요, 노미님. 아, 진짜 리퍼.
아, 너무 많이 따였다.
한 명 떨어졌어.
나요? 들어가나요? 아,
아유. 세 번째 맵 하고 싶지 않았는데.
상대방이 떨어뜨리는 애가 많아서 낙사를 너무 많이 했다, 우리 편. 우리는 하나도 없었는데.
아, 탱탱 여기 정크랫의 맵이야.
저 겐지, 겐지 하려고요.
그럼 내가 정크랫.
아니, 정글의 맵이던데? 맞다. 저 정글 할까요, 형? 아, 형 정글 하세요.
아니야? 내가 골랐어.
네, 형 정글 하세요. 나 겐지 할게요, 형.
그래. 힐러만 좀 따줘.
형 진짜 정글이 좋던데.
나도 이 맵 정크랫 처음 해봐가지고.
얘네 시메트라 뽑았네.
시메트라 일단 컷.
다리 안에 있는 거 따줘야 돼. 들어가야 되는데?
어, 우리가 들어가는 거 아니었나?
파라 죽였어요?
노미님 필! 노미 필! 아, 방벽.
제발! 아, 이거.
와, 진짜 노미, 씨발! 와, 저 벽 타고 다니는 거 저 뭐예요, 형? 저거 버그 아니에요? 아, 진짜 버그인데, 저거?
<laughs>
어, 말도 안 되는 벽 타기로 하는데?
아, 저 다리 잘라야 돼, 진짜로. 죽이면 훼손, 훼손 가능하게 해야 돼. 다리 잘라놓고.
아, 씨바.
편하게 벽 타는 거.
우리, 우리 기지 맥크리. 오른쪽. 집 안에 있어. 탱탱이가 따나?
아니, 체력 채워가지고.
석양.
아, 죽었어, 죽었어.
나이스 컷.
나 궁 있어?
들어가자. 지금 들어가자. 지금 들어가자.
나이스!
공 잘 들어갔다.
와, 쟤네 리퍼 너무 많은데?
저 겐지가 안 죽나?
안 되겠다.
어? 파라, 파라.
파라 뒤에 위에 있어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파라 변태인가?
파라 죽이긴 죽였어요, 제가.
아,
아, 나 체력이 없는데. 아, 시프트.
아, 진짜 걔 말도 안 된다.
한 번에 한 번 들어가고 해야 될 것 같아.
다시 달려볼까.
갑시다.
아, 진짜.
와, 얼마나.
좋네.
이걸?
난 디바를 하겠다.
일단 버티고 있긴 있거든요. 다 오셨. 저 개핀데?
여긴 내 거야.
오케이, 파라 컷.
밟아주세요. 저 피 먹으러 가야 돼요.
그, 그 뒤에서 우리 팀, 그 뒤에, 뒤에 두 명, 리퍼 두 명.
뒤에, 뒤에, 뒤에 리퍼 두 마리!
싹 다 쓸어버려.
루시 다운, 루시 다운.
아, 진짜 화나.
아, 야.
뜸대지 말고
아, 제발! 제발요! 한 번만 밟아주십시오.
석양이 친다.
뒤에 윈스턴.
시메트라 올라왔는데? 뭐야? 뒤에 시메트라 있어, 시메트라.
아이, 빠져, 빠져, 빠져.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다운.
미안하다.
오케이, 원숭이 다운.
헐, 내가 잡아줬어.
석양이 친다.
오케이, 노미님 잘랐어요, 일단.
오케이, good.
노루 다운? 아, 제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위에 리퍼.
때리고 있는데 시프트 빠졌다, 리퍼.
루시우 궁 십 퍼센트 남았거든, 십 퍼센트.
다운.
오케이.
위에 윈스턴, 왼쪽 위에 윈스턴요.
들어왔다, 들어왔다.
파라, 파라, 파라.
노, 노미한테 너무 끌리지 말고 다른 애 죽이죠.
리퍼, 리퍼, 리퍼 들어와요. 뒤쪽에 윈스턴 리퍼.
바로 다운.
리퍼 밑에 있어, 리퍼, 리퍼.
다운.
<laughs>
오케이. 얘만 죽이면 돼요.
오케이.
파라궁 조심해, 파라궁 조심.
이겼나?
예.
와.
아.
어, 이걸? 와, 이 판 진짜, 진짜, 막판은 진짜 못했는데.
기가 막혔다, 진짜.
아, 다행이네.
와.
아, 내가 바로 러시아의 M이다.
<laughs>
<laughs> 석양 지는 거 보소.
난 입고명을 주겠어.
저도.
잘하는 사람을 준다.
완벽한데?
아, 이거 우승 각인데?
진짜 저희 잘하는데요? 저, 저희라고 하면 안 되나?
진짜 이래도 우승하는 거 아니야?
뭐, 우리 팀 잘하는데요?
아, 저기랑 하면 진짜 심장 떨린다.
아, 난 저기 루시오 밴할 거예요. 무조건 대회에서.
대회도 밴 있어요?
밴 있어요?
대회 밴 하나 있다고.